친구들 한 주도 잘 보냈나요? 선생님이 이렇게 보니까 우리 친구들 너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찬양하기 전에 선생님하고 손가락 하나 펴고 우리 영어부 인사해볼까요? 샬롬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찬양할 텐데 예쁘게 손 허리하고 준비해볼까요? 포도밭에 포도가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준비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렇게 영상으로 남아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여전히 코로나로 인하여 교제가 어려워지고 영화부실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없지만 기도와 예배는 멈추지 않게 해주시고 이럴 때일수록 더 이웃과 주변을 돌아보고 나눔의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져 우리 아이들이 밖에서 뛰어놀며 영화부에 나와 즐거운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환절기에 영화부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고 코로나에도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켜보호해주세요. 오늘 전도사님 말씀을 통해 주님 살아계심을 느끼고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화부 친구들, 예수님을 반가워하는 마음을 담아서 신나게 한번 4월 말씀 익혀볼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손을 반짝반짝 하면서 시작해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걸으면서 맞으러 나가 외치되 이번엔 손을 쭉 뻗고 호산나 찬송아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이번엔 두 손을 허리 뒤로 보내고 동그랗게 가지고 올 거예요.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번엔 조금 더 신나게 예수님을 반가워하는 마음을 담아서 해볼게요. 빠르게 할수 있죠? 준비 시작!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마가복음 8장 31절 말씀. 아멘. 웅성웅성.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멋져요. 맞아요. 아픈 사람들을 고치시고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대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전한 세례 요한 같아요. 놀라운 일을 한엘리야 선지자 같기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같기도 하지 않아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놀랍다고 생각했어요. 뚜벅뚜벅. 예수님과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마을에 왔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이야기하느냐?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 나라를 전한 세례요한 같다고 이야기해요. 놀라운 일을 한 엘리야 선지자 같다고 말하기도 해요. 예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아 같은 선지자 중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끄덕 끄덕. 예수님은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다시 물으셨어요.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은 곰곰이 생각했어요. 그때 베드로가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베드로를 칭찬해 주셨어요. 그리고 기뻐하시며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복이 있구나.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시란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말하면 안 된단다. 나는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은 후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란다. 예수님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곧 일어날 놀라운 일에 대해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실 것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믿어요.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한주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해요. 함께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우리가 더 많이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Tchau. なーに